작년 십이월에 통화했을 때 그렇게 물어봤어요. 아이를 보면은
응.
음흠.
너의 마음이 요동칠 것 같아서 안 만나려고 하냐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나는 내 삶이 중요하다.
음.
응.
그러면 아이 어, 아빠한테 면접 교섭을 요구하는 게 사실은 저는 좀 이기적이라고 보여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때 왜냐면 분명히 약속이 있었거든요.
그래요?
네, 네. 자꾸 저렇게 주장을 해요.
예, 근데 근데 약속을 깨고서 너는 아이 아빠니까 봐야 되지 않겠냐.
네.
물론 아이만 보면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두 사람들의 얘기를 봤을 때
음.
음.
남자 입장에서는 좀 황당할 수 있죠.
아니요.
네.
어, 어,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전혀 이기적이라고 보여지지 않아요. 왜냐면은 아이를 원하지 않았다 그래도 같이 만든 아이잖아요. 그럼 자기가 말로 원하지 않아. 그렇다 그래서 그 아이에 대한 책임이 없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음.
아니, 돈을 내라는 것도 아니고 아이를 책임 데려가라는 것도 아니고 아빠를 만나고 싶어 하니까 아빠로서 얼굴을 비춰줘야 된다? 그게 이기적이다? 어, 절대 그럴 순 없어요. 그러면 왜 삼 년이나 교제했잖아요. 그 책임은 반드시 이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혹시 아이의 성은
제 성이에요.
아,
음. 올릴 때부터?
제가 그래서 출생신고 한 달 안에 해야 되는데
음.
응.
그때도 기다렸어요. 한 달 동안. 성을 주고 싶어서.
아, 그럴 수 있어요.
음.
예.
그리고 집에서도
음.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게.
계속 아빠 성으로
예.
음.
불러줬어요. 작년까지.
음.
음.
아,
그래서 남들이 이제 어린이집 가면은 뭐 뭐뭐뭐
음.
그치, 그치.
이렇게 부르면 너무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음.
당연한 건데.
저도 궁금하긴 한데 혹시 그 아이 성을 좀 변경을 해야 할 때 그 어떤 절차가 간단하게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네네. 네네. 네.
왜냐면 이거 궁금해하신 분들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많아요, 많아요. 왜냐, 왜, 왜 많냐면요.
예, 예.
이혼이 너무 많고 그에 따라 재혼이 너무 많아요.
예. 아, 그렇죠.
음.
사실은 성본 변경은 두 가지의 경우에 필요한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재혼 과정에서 태어난 동생과 성이 다른 거야, 자기가.
아니요.
그런 건 굉장히 잘 돼요. 문제가 뭐냐? 재혼이 많으면 또 삼혼이 많잖아요. 또 이혼을 또 해.
음, 그렇죠.
<laughs> 재혼한 부부가 다시 이혼을 한다고 해서
그렇지.
음.
원상태로 만들어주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원래 그대로. 음.
음.
저희 이제 외할머니가 우리 하민 아이한테는 이제 처음부터 김하민, 너 김하민이야, 김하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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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되게 좋아했어요, 그걸. 근데 저는 이제 이게 아직 이걸 바꾸지를 못해놓으니까 이제 학교에서는 내가 그래도 호적상 그걸 불, 학교에서는 관공서고 이제 그런 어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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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네.
공적인 저기 기관들은 그래서 이제 유나민 이러니까 얘가 헷갈려해서 이제 빨리 바꾸고 싶어 하는데 이제 뭐 제가 해볼게요.
응, 응, 응.
알았어. 근데 이제 그 서류들이 조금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이제 뭐 서류 이제 뭐 하고 뭐 이런.
예, 맞아요. 그런, 예. 필요한 이유를 되게 잘 써야 돼요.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필요를 써야 돼요. 네, 네.
필요한 이유를.
네네.
근데 음.
아니, 또 저뿐만 아니라 궁금해
예.
그렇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이혼일 때는 그냥 나 혼자 그래도 생각하고 내지는 뭐 친구들한테 이렇게 상의할 수 있지만 이게 좀 아빠가 없으면 좀 상의할 곳, 아이에 대해서 좀 상의할 곳이 없다는 게 굉장히 좀 막막하잖아요.
맞아요. 병원 같은 거 이제 코로나가 있으니까 입원 같은 거 해도 엄마 아빠만 이제 보호자로 들어갈 수 있고 저는 이러이러 해가지고 외할머니밖에 보호자가 없다, 제이의 보호자가 없다 이렇게 해서 친정엄마랑 같이 들어가고 이랬던 상황이 몇 번 있었는데 그때마다 너무 이렇게 네 마음이 너무 속상했던 것 같아요.
응. 그렇지. 응. 음.
그러니까 내가 온전히 다 혼자서 책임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게 굉장히 버겁죠.
네.
버겁지 않은 척 하려고 그래도 아이들한테 표를 안 내도 나는 버거운 거예요.
네.
어, 원치 않는 상황에서 그런 상황 설명도 하는 자체가 굉장히 그런 하나하나 스트레스가 굉장히 쌓이는 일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러면은 그 외할머니라고 하셨으면은 그래도 친정에서 좀 같이 아이 양육할 때 좀 도움 받으세요?
네. 친정 부모님이 도와주시고 이제
음.
감사하다.
어
음, 음.
그럼 최고.
제가 그래도 나이가 이제 서른이 넘었으니까 제 새끼는 제가 책임져야 된다는 마음에 일을 쉬지 않았어요.
음.
일을 계속 쉬지 않고
어.
아이고,
재택근무를 계속 해 왔고 예.
기특해라.
물론 아버지가 좀 도와주시는 건 있어요. 가끔씩 뭐 이벤트성으로 어린이날이나 생일이나 그런 건 도와주시지만 뭐 월마다 얼마씩 줘서 저를 도와주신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어, 그럼, 그럼요. 응. 뭐 정확한 생활비, 뭐
음,
네.
양육비 이런 건 아버지가 아니지만 이게 그거는 뭐 우리, 우리도 다 그건 하, 진짜 외할아버지 마음이죠.
네. 네. 네네.
아.
음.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아, 너무 멋있네요.
음.
어, 책임을 진다는
그러니까요.
네.
게.
진짜 엄마 자격 있다. 에.
근데 반면에 약간 그런 마음도 있어요. 나중에 정말 우리가 잘 됐을 때 망해 가지고 실패해 가지고 와서 우리한테 달라붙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잠시 했었던 적이 있어요.
아, 별의별 생각 다 들죠, 사실.
네.
응.
별의별 생각 다 했었는데
이런 것까지 우리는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이란 게 항상 나 지금은 이럴 것 같지만 언제 사실 마음이 또 변할지를 모르잖아요. 나 그래도 내가 아이 아빠인데 이러면서 친권을 주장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주장할 수야 있는데 백 퍼센트 안 돼요.
어.
백 퍼센트 안 돼요.
아.
아, 그런 것 좀.
백 퍼센트 안 돼요. 친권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오해를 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
친권이라는 게 마치 남자들이 생각하기에는 친가, 친자, 친생자 뭐 이렇게 해서 핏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소위 자기 씨라고 생각한 거지.
어, 자기 씨라고, 그 친이라는 게 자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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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씨라고 생각해서 그 친권을 포기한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내가 그 자식과의 연이 끊겨지거나 내가 더 이상의 뭐 부모 자식 간이 아니라던가 뭐 이렇게 생각을 되게
음.
응, 응.
많이 하는데 굉장히 무식한 생각이죠.
음.
예, 미성년자인 애들이 혼자서 뭘 할 수 없어요.
응.
법률행위 혼자 할 수 없죠. 거래를 혼자 하기가 힘들고 여권 만들어주는 거, 핸드폰 해주는 거, 이런 게 친권이에요.
응.
그러니까 법정 대리라고 하는데 좀 어려운 말로 그 아이들을 대신해서 법률행위를 대신해줄 수 있는 권리를 친권이라고 해요.
아. 네.
음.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아빠가 십 년 만에 나타나서 내가 친권을 주장하겠다.
음, 음.
말도 안 돼요. 예.
무슨 이상한 저런 드라마처럼.
음.
예.
그럴,
내가 네 애비다 막 이런.
맞아요.
음.
드라마에서 잘못 많이 인식이 돼서 아침 드라마에서 나오는데 예.
아, 정확하게 알려줘야 돼요, 우리가.
맞아요.
그런 거는 전혀 걱정을 아예 안 하셔도 돼요.
음.
인지도 안 했죠.
음.
음.
아이에게 우리는 항상 상처를 주고 싶은 엄마 아빠가 어디 있겠어요.
없죠.
근데 언젠가는 이걸 이제 솔직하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가장 지혜롭게 아이에게, 물론 상처가 아예 안 될 수는 없겠지만 좀
네. 네. 잘 아실 것 같아요. 아이가 유치원 가면 이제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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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 왜 나는 아빠 안 와? 이 얘기를 해요. 그 아이가 그것을 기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슬프지 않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아빠랑 엄마랑 헤어졌다는 얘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내 아이를 비참하게 만들지 않으려면 어 엄마와 아빠가 그냥 생각이 달랐을 뿐이다.
그렇죠.
엄마가 조금 더 너를 사랑해서 너와 함께하지만 아빠의 마음은 엄마는 솔직히 잘 모르겠다라고 말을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네.
너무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일 예를 들자면 하민이가 이제 그런 거 물어보거나 이랬을 때 아이가 아직 이해를 하지 못한다고 해서 저도 속이지는 않았어요.
음.
엄마 아빠가 사랑해서 하민, 어, 우리 너를 낳았는데 지금은 조금 어른들끼리 그런 문제가 있어. 너는 분명히 마음에 그게 있겠지만 아빠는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엄마도 너를 말할 수 없이 사랑하니까 어, 보고 싶을 때 무조건 네가 어, 얘기를 하고, 물론 이제 저와 상황은 좀 다르긴 하죠.
음.
그렇지만 이제 가장 솔직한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지금 너무 잘하고 계신 것 같고, 응, 응, 응,
뭐 제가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 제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 음.
근데 이제는 아이도 많이 컸고 네 살이니까
네.
음.
이번에는 이제 아, 내가 원하던 길로 나가봐야겠다.
음.
대신 이제 나 혼자가 아니라 아이랑 같이 나가려면은 제가 좀 더
음.
더 당당해지고 싶어.
세상한테 당당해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너무너무 책임과 의무를 잘해왔기 때문에 너무 진짜 박수 쳐주고 싶어요.
박수 쳤잖아.
정말로, 정말로.
또 치는구나.
음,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다 하고 가세요.
음.
그냥 앞으로 제 다짐은 이제 제가 하나하나 극복을 하고 싶거든요. 극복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제 아이의 인생은 제가 어떻게 플랜을 조금 짜주면서 뭐 예를 들면 음악을 시키거나 체육을 시키거나 뭐 이렇게 이렇게 해줄 수 있는데 막상 제 인생을 살려고 지금 보니까 좀 막막해요, 사실.
음, 음,
뭔가 다른 걸 해보고 싶다는 뜻인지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거에 자신이 없다는 뜻인지.
음.
제가 어떻게 보면 지금이 결혼 적령기잖아요. 서른한 살 뭐 삼십 대 초반 이런데 하고 싶으면서도 하고 싶지 않고 또 경험해보고 싶지 않으면서도 경험해보고 싶은?
아, 결혼이 하고 싶구나. 음, 음. 음.
아니, 연애는.
연애도 마찬가지예요. 어, 하, 그동안 한 번도 안 했어요.
음.
아이 아빠랑 헤어지고.
근데 결혼을 다시 할까 말까 이제 갈등하지 마요. 때가 되면 될지 안 될지 결정이 돼요. 그 선택을 미루자라고 선택을 하세요. 그걸 조급하게만 마음먹지 않으면 이게 어느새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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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다 보면 금세 자라나 있어요. 안 하고 있으면서 나 어떡하지 이러면 말할, 말할 가치를 못 느끼겠죠, 제가. 근데 정말 제가 이렇게 전율이 올 정도로 정말 너무나 훌륭하고 멋있거든요, 진짜.
잘하고 있어요.
네, 염려할 필요 없어요.
또 굳이 또 닫을 이유는 없잖아요. 우리가 뭐 법적으로도 아주 자유로운데 열어놔요.
그럼요. 어, 결혼하면 어때요? 어, 하면 어때요?
오는 사람 좋은 사람 있으면은 내가 또 아이 의무를 다하고 있으면서 하는 걸 누가 뭐라 해요.
네. 네. 그럼요. 음.
열어놔요. 궁금하지 않은 티엠아이인데 저는 재혼 안 할 겁니다. 자, <laughs> 연애는 할 거예요. 연애할 수 있어요. 연애할 수 있어요. 같은 엄마이자 같은 여자로서, 그리고 우리 쿨한 언니보다 인생을 몇 년이라도 좀 더 산 언니로서 진심으로 하는 얘기예요. 너무 멋있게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엄마가 행복해야 애가 행복해지더라고요.
맞아요.
우리 쿨한 언니 진심으로 응원의 박수와 예, 격려의 박수와 진짜 멋지다는 예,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너무 사랑스러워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 쿨한 언니 화이팅!
감사합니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